도착했어요.
뭐야 이게?
내 카메라.
찍고 있어?
어.
딴딴따라딴딴따라딴딴따라따라.
나 보스턴 운전해서 가는 건 처음이다.
진짜?
응, 내가 운전해서 가는 건 처음이야.
좋다. 내가 처음이네. I am your 첫 passenger.
In half a mile, use the left two lanes to take the I-84 East exit toward Boston.
Boston. Boston. Welcome to Boston. We're going to Boston.
여기는 미국 휴게소예요. 귀엽쥬? 언니 어딨남? 저기 있다. <laughs> 언니 오고 있는 중. 저희 프렌치 프라이 사 먹을 거예요.
제 찍고 있어요?
시나몬 bite 사달라고 했어요. <laughs> 지금 거의 다 왔어. 1시간 남았죠. Thank you.
You're welcome.
난 부자다.
<laughs>
언니. 한꺼번에 다 하고 나중에 한꺼번에 정산해줄게.
아니 싫어.
Oh my god! 내가 이제부터 돈 써야 되겠다. <laughs>
얘 만지지 말자.
어. 우리 좀 먹고 출발하자. 어때?
아, 좋아.
우리 차 뭐야?
우리 폴더 저거.
<laughs> 이거 멋있다.
뭐야?
<laughs> 지금 잠깐만 기다려봐. 됐어? 이거 보여줄게 나중에.
응? 찍고 있어?
응.
코 머리 좀 더 붙이고.
<laughs>
돼지같이 엄청 먹는 거 나오는 거 아니야? 고상하게 먹어야겠네.
아니야.
이거 따뜻해.
맛있어?
응, 먹어봐. 근데 이거 대고 먹어야 돼.
이거 일단 먹어.
응, 내가 먹고 올게.
근데 카메라가 조그만데 이걸 다 담을 수 있어?
응. 언니, 나올 거야, 아마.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냥 강 아니야?
아니, 이거 찰스야.
아, 그래?
우리 강 하나밖에 없어, 보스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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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무 좋은 날씨에 왔다, 우리.
주 이런 날씨가 없는데, 보스턴은.
맞아.
2 East, Boston University Bridge.
Boston University Bridge야!
Oh my God, bridge! Be bridge!
저기 bridge.
어?
<laughs> 언니가 말해도 돼?
뭐?
중국어로 오야 나.
어.
In a quarter mile, slight left onto Mountfort Street.
그랬어? 여기서 그랬어? 아닌데? 아니? 나 안 그랬어.
맞아.
설레네. 얘도 BU 학생인가 봐. 이제 수업 끝나고 시리코 가서 뭐 사가지고 오네.
Turn right onto Euston.
여기 나갔네. 꼭 쟤 여기서 맨날 건넜는데, 찾게 건넜는데. 여기가 우리 옛날 기숙사.
어떡해, 어떡해. 나 이거 잠깐 해야겠다.
515 Park Avenue.
어떡해.
저기 우리 3층이었나? 2층이었나?
3층. 아, 모르겠네.
까먹었지. 2층, 3층이었어?
3층, 3층. 응. 타떼로 가보자.
아!
<laughs> 타테. 타테, 타테, 타테. 타테. 내 요거트가 있나? 없는 것 같아. 원래 컵에 있는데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키, 아, 티, 티, 리뉴얼 했나봐?
하다.
겁나 귀엽네.
그 위에도 좀 깨끗이 지나가네.
오,
맨날 저기 빡빡했는데 우리 지나갈 때.
우리 <laughs> 곧 부러질 것 같은.
이거까지. 그니까 깨끗해. 바람은 진짜 시원하다.
아직도 여전하네? 이 집도 좋았는데. Remember you came to Boston and then 나한테 들켰어? <laughs>
맞아, 여기서 느꼈지.
아, 저기 저 앞에.
저 컴 앞에서. 아이 언니.
726였구나. 나 같은 집이야? 그래.
혼자.
혼자 살아서?
혼자 살았어.
됐어, 가자. 들어가고 싶은데 green badge required.
그지?
내가 물어볼게. <laughs> Hi, do you have to be a student to come in?
Are you a BU student?
Oh, what?
A BU student?
I was a BU student.
Oh, so we can't. You can't come in. Sorry.
아, okay, thank you. 못 간대. 원래 다이닝도 맛있는데, 그치? 먹다 보면 맛있어. 질릴 뿐이지. 오라. Oh my god. Do not enter. 오다 오나 어떻게 해요? 너무 예쁘다.
그림 같아.
응. Painting 돼 있는 것 같아.
아이고, 박주영.
컵이 진짜 크다, 언니. 무슨 일이야? 애완컵. 애완컵이네. 고다이바. 짱 크지?
어, 문자가 아니 아니
이거 comfortable, comfortable, comfortable.
어, for you, for you.
No, it's for you.
어, for you. I'm here.
No, no, please, 진경, please, you sit here.
I'm here. 어, 진경이 앉아.
저 여기 지금 너무 좋거든요.
진경이. 진경이 저기 앉아. 진경이 앉아야 돼.
Oh my god. 누구지? 슈렉에 나오는 조그만 king 알아?
어, 알아, 알아, 알아.
나 얼굴 기억이 안 나.
Red, red. 그게 걔대. 지금 좀 그래 나 지금. I'm the king. 집에서 I'm the king 이래.
귀여워. 내 머리 되게 예쁘다.
괜찮아?
응. <laughs> 진짜 요거트 좋아해.
이거 이거 진짜 먹고 싶다고.
저번에 왔을 때 나 세 통 사왔어. 세 통인가 네 통인가.
근데 없었어. 그 뭐지?
아, 진짜?
앞에는. 응. 똑같은 맛이야?
맛있어?
우와, 이거 위에는 배예요? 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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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the apple.
애플.
보스턴에서는 좀 산책 날씨도 좋았잖아, 오늘. 산책 좀 했어?
일부 바람 맞고 왔어.
아, 진짜?
너무 좋았어. 기숙사 예전에 같이 살던 기숙사도 가고.
음.
너무 이뻐. 잘 안 보이지만.
왜 웃으시죠?
지금 이거
총 쏘는 것 같아, 진경아 지금.
좀
체온 잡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저 체온 잴게요. <laughs> 체온 잴게요.
아, 예?
<laughs> 체온.
나 이거 진짜 이거 체온계인 줄 알았어.
아, 체온.
체온 잴게요. 정상.
영상으로 나와?
어, 몰라.
아, 야, 근데 뭐야, 이거 진짜 너무 갬동이다.
진짜 앉아봐. 내가 필름 카메라로 찍어줄게, 하나만.
이 얼굴로?
<laughs> 괜찮아, 필름이야, 괜찮아.
어.
너 나와도 되지?
아, 이 얼굴로 <laughs> 괜찮아.
<laughs> 한번 해보고 내가 보여주고 싫으면 모자이크 해줄게. 근데
어.
이거 약간 외운 것 같은데?
모자이크 더 이상한 거 알지?
어, 약간
<laughs> 아니야.
약간 나오는 사람들한테마다 다 얘기하는.
모두에게 하는 얘기 같지? 어.
이거 무슨 그거 같은데? 돌잔.
<laughs> 돌잔치.
<laughs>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아,
손을 이렇게 쳐?
이거 이러고 있는 거예요?
돌잔치세요?
뭔가 약간 불안해.
잠깐만, 나 지금 내가 좀 이상하게 찍고 있었는 것 같아. 봐봐.
어때? 내 얼굴이 이상한데?
<laughs> 좀 찍는다고 얘기해주면서 찍으면 안 될까?
아니, 자연스러워 예쁘지. 자연스러워 예쁜 거 아닌가? 잠깐만.
아니야, 지영아, 너가 들고 있잖아. 아, 좋은데?
조명 좋아.
이게 좀 더 나아요?
조명 좋아요, 조명 좋아요.
좋다, 응.
자, 신부님, 신랑님.
와, 최악이야.
어때?
너무 훌륭해.
주영이랑. Ready? 한 번 더. 한 번 더 해. 마지막, 마지막. 됐다.
예!
좋다. 이거 뭐예요? 우와. 애플워치로 돼요.
아, 어머, 이거 뭐예요?
좋네요. 애플워치를 사야겠네요.
애플워치 이것 때문에 샀어요. <laughs> 찾았어.
뭔데?
두부피. 한국
저도 지금 토푸피라고 치고 있었어요.
맞네. 토부시?
아. 잘 봐. 마셔도 돼.
맛있다.
후보해가야 되겠어.
<laughs> 진짜로.
맛있게 생각하죠? Mushroom 맛있다. 우와, 내 스타일이야.
너 스타일이야?
응, 시원한데? And I found out the name for the tofu.
Oh yeah, what is it?
It's called pressed tofu sheet.
Fresh tofu sheet.
Uh-huh.
Have you had it before at a different place?
Mm-hmm.
And it was good?
Mm-hmm.
All right. <laughs> I'll tell that to my manager.
Just recommending it.
All right. Thanks for letting us know.
Uh-huh.
이제는 진짜로 이게 다시 안 와.
안 와. 다시 안 오던데. 하늘이 너무 이뻐서. 좀만 찍을게.
진짜 맑아.
10초만.